아우 어우랑 똑같을 것 같고 이건 biscuit 얘 이름이라고 했지? Seeds는 막 막 뭐 막 씨 같은 거 같은 거 같고 뭐 씨 막 그런 거 같은데 음, 이건 떠는 음, 모르겠고 이건 떠는 그냥 떠고 그리고 이건 음, baby는 아기고 또 얘가 아기거든. 그리고 이건 mom이야. 근데 여기에 미안한데 여기에서는 아빠가 좀 안 나오는데 치. 음, 그리고 이건 biscuit 또 what? What라고 했지?
아니야.
또 to, 어, 그냥 I went, I want.
아니야. 이게 어떻게 what이야? Want.
실수를 내가 went라고 해서 그래서 want는 원한다 그거고 이건 to meet meet는 음, 밥 준다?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은데.
그 meat는 고기고 meet, 여기에서 meet는 이 이잖아.
어, 음.
그럼 만나는 거.
아, 만나는 거고 그리고 baby는 너는 그냥 너라고 했지. 그리고 baby는 그냥 아기라고 했고 어, 나 이거 왠지 wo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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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멍멍이나 아니면 woof 어 그건 똑같은 거 같고 이건 쉬 이거고 이건 qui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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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et는 조용 이거고 biscuit는 biscuit는 예음 또 이거 했고 또 이거 the baby is sleeping은 아기는 자고 있다 이거고 또 이건 it's not time 이거는 타임이 아니다 이거고 이건 to meet the baby yet.
아니야. 화. 그렇지. 야. 아직.
음 그거 알지 아빠?
응?
알지?
응?
뭐 할 시간이 아니라고?
안 돼요.
지금 안 돼?
뭐 할 시간이 아니라고 돼 있어. 뭐 할 시간이 아니라고?
Not
응, 뭐 할 시간이 아니야.
it's not time
어, 뭐?
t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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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음, baby 만날 시간이 아직 아니야. 이런 거지.
아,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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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너 그만 까불어. 그만해. 그만해.
자, 자자.
그만해.
고생했어.
안녕.
아니 아빠
잘했어.
응?
해야지 이거.
세아야, 그냥 해석 안 해도 돼.
줄게.
해석 안 하고 읽어줘, 그냥.
그냥 읽어줘, 네가 아빠한테.
알겠어? 이건 자 이건
응.
너, 놓고 읽어.
자 짜장 짜장 우리 우리 아빠 이건 woof woof biscuit sees the baby rattle rattle
응, 맞아. Rattle 이거야. 딸랑이.
딸랑이야 이건.
음.
음, 딸랑이는 예쁘고 이건 토끼 인형 woof woof
말하지 말고 그냥 읽어줘.
Biscuit sees the baby bunny. Woof woof. Biscuit want to meet the baby. Shh. Shh. Qui- quiet, Biscuit. The baby is sitting still sleeping.
Still.
It's not time to meet the baby yet. Woof woof. Silly, silly, silly puppy. <gasps> 이상한 강아지.
실리제니. 빨리 읽어.
진짜. Silly mommy, ugly mommy. What? Not yet your favorite bum, bum,
That's not your blanket.
bum, bum,
Blanket.
bum.